안녕하세요. 성도님, 고난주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어, 이번 고난주간을 준비하면서 목사님, 전도사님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성도님들과 함께 십자가의 은혜를 좀 더 생각하면서 고난주간을 보낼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나누다가 가상칠언 묵상 영상을 찍어서 매일 성도님들께 보내드리면 좋겠다, 어, 이렇게 결정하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카메라를 쳐다보면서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이 참 어색한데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한 주간을 보내실 수 있다면 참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이 한 주간 십자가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신 가상칠언 중에 다섯 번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내가 목마르다. 이 고백은 십자가에 달려 계셨을 때 예수님께서 육체적인 고통을 표현하신 유일한 고백입니다. 십자가에서 겪으신 고통을 표현하려면은요, 수많은 것들이 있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유독 목마름을 표현하셨습니다. 왜 목마름을 표현하셨을까요? 그것은 모든 인간이 죄로 인해 겪어야 할 수밖에 없는 고통을 압축하고 또 압축해서 한 단어로 표현한다고 했을 때 그 모든 고통을 압축하는 한 단어가 목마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또한 예수님께서 모든 인간이 죄로 인해서 겪어야 할 고통을 동일하게 겪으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목마름의 고통을 당하지 않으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능력도 있으셨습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꾸실 수 있는 능력도 많으신 예수님이십니다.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으로 장정 오천 명을 먹이실 수도 있고 성난 파도를 잔잔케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셨을 당시에도요, 목마르지 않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 내용을 마태복음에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여기서 말하는 몰약은요, 감각을 마취시키는 진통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극심한 고통 가운데 계신 예수님께서는 마취 성분이 있는 진통제, 몰약을 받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인간으로서 겪게 될 고통을 다 느끼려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겪게 될 그 고통을 아셨기 때문에 마취로서 그 통증을 피하지 않으셨던 거예요. 두려움으로 낙심하게 되는 마음, 피곤할 때 짜증이 나는 마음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외로움의 아픔, 질병으로 인한 육신의 아픔을 우리 주님은 알고 계세요. 마음의 고통과 억울함의 고통도 예수님은 알고 계십니다. 진리에 대한 목마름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어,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리고 이렇게 고통을 피하지 않으신 것은 이 땅을 살아가며 고통하는 주님의 자녀들의 마음을 얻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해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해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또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가 아플 때, 또 인생의 목마름으로 고통스러울 때 우리는 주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의 문제, 자녀의 아픔 등으로 힘들 때마다 우리의 모든 아픔을 공감하시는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어, 여러분은 어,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하실 때가 언제세요? 예수님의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바로 지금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내 모든 염려와 아픔을 공감하시는 주님의 위로와 도우심을 경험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의 그 고통을 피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 고통의 자리에 계셨던 주님의 마음을 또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아픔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의 아픔을 겪기 위해서 주님은 고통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고통을 받으시고 우리의 아픔을 아시는 주님, 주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주님을 찾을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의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이 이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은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